본 영상은 해양수산부로부터 지원받아 한국항만연수원 부산연수원에서 개발한 교육용 동영상으로 인적 및 물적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여 안전한 항만 하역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재해 내용은 특정 업체와 무관하며 교육을 목적으로 재현한 상황임을 알려드립니다. 컨테이너 터미널 내의 야드, 보세장치장, 내륙기지 등에 야적되어 있는 컨테이너를 상하차, 보관, 이송을 담당하는 하역장비 리치스태커. 일종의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로서 전방위 작업이 가능해 컨테이너 작업 중 가장 활동도가 높은 하역 장비 중의 하나입니다. 리치 스태커는 차량의 기능을 유지하는 본체, 컨테이너를 결속하는 장치인 스프레더, 차량 본체와 스프레더를 연결하여 각도를 조정하는 붐대, 컨테이너 및 화물의 하중을 지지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균형추, 그리고 하역 작업이 가능하도록 하는 유압장치 및 안전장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치 스태커는 이동이 용이해 다양한 곳에서 작업이 가능해 컨테이너 하역 작업 중 가장 활용도가 높은 장비인 동시에 후미에 설치한 균형추의 높이가 높아 근접 근로자를 볼 수 없으며 조향륜인 뒷바퀴의 조향 각도가 사십오 도 정도로 회전 반경이 커 근접한 근로자가 협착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운전석에서 볼 수 있는 후방의 시야가 상대적으로 협소하고 하역 작업 시 사각지대가 발생하여 이로 인한 충돌, 접촉, 협착 등 다양한 형태의 안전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므로 리치스태커 운전자는 작업 전 하역 능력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은 물론 작업 전 열과단의 최대 적재 능력을 충분히 숙지하여 붕괴 및 전복 등에 대비한 안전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념 또 유념해야 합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하역 작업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리치 스태커의 사고 원인과 안전운전을 위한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안전수칙을 잘 숙지하시고 실행에 옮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선적된 컨테이너 화물의 하역 작업이 한창인 리치스태커 모습이 보입니다. 한편 한쪽에서는 컨테이너 사이에서 화물을 검사 중인 검수사의 모습이 보입니다. 검수사가 다음 컨테이너 화물 검사를 위해 이동하는군요. 그런데 그 순간 움직이는 컨테이너 사이로 그만 협착되고 마는 사고가 발생하고 맙니다. 이 안타까운 사고의 원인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다시 되돌려 보겠습니다. 먼저 검수사가 리치스태커 운전자에게 사전작업 계획을 통보하지 않은 채 위험 장소에 임의로 출입한 것에서 그 첫 번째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작업을 지휘하는 작업 지휘자를 배치하지 않고 리치스태커 운전자 단독으로 작업에 임한 것 또한 이 사고의 원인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서 살펴본 사고들을 예방할 안전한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작업을 지휘하는 작업 지휘자를 배치하여 사고 없는 원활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또 검수사 등 작업자는 위험 장소에 임의로 출입하지 않도록 합니다. 리치스태커 운전자의 경우 작업 지휘자의 지시에 따라 작업할 수 있도록 하며 운전자 스스로도 전방을 주시하며 주변 작업자의 위치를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컨테이너 터미널 야드에서 컨테이너 이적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호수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작업 장소가 조금 협소해 보이기는 하지만 여기까지는 아무 탈 없이 이적 작업이 진행되는 듯 보입니다. 그런데 이때 리치스태커가 회전하던 중 그만 주변 신호수를 충격하고 맙니다. 주변 신호수가 리치스태커에 충돌하고 마는 사고의 원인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어떠한 점들이 잘못된 것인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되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신호수가 이적할 컨테이너를 돌아서 확인하던 중에 운전자가 단독으로 리치 스태커를 회전시키는 바람에 한눈을 팔고 있던 신호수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충돌, 리치 스태커에 협착된 것인데요. 리치스태커 운전자가 독단적으로 작업을 진행한 점도 문제가 되지만 후방을 직시하고 있던 부적정한 신호수의 위치 또한 사고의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위협하는 리치스태커 사고를 예방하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신호수가 배치되어 있는 경우 신호수의 지시에 따르도록 합니다. 또한 작업을 지시 후 신호수는 작업 반경 내에서 다른 작업을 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자 후방 감시용 씨씨티비를 운전석에 설치하여 작업 중 일어날 수 있는 충돌 및 협착 사고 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브레이크 장치 고장으로 작업자를 충격하는 경우를 비롯하여 장비 탑승을 위해 승강 중 추락, 수리 및 정비 시 타이어 파열로 작업자 충격, 씨씨와 컨테이너를 동시 권상하다 충격을 입는 등 설마 하는 안일함에서 비롯된 크고 작은 재해가 다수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브레이크 장치 등 하역 장비가 고장이 나지는 않았는지 작업 전 예방 점검을 실시합니다. 장비 탑승 시에는 손잡이를 잡고 발판에 발을 정확하게 딛고 탑승하도록 합니다. 타이어 교체 등 수리 및 정비 시에는 사전에 타이어의 공기 압력을 반드시 제거하도록 하며 정비 매뉴얼에 따라 진행합니다. 씨씨와 컨테이너를 동시에 권상하지 않도록 콘의 상태를 점검한 후 필요한 신호를 하도록 합니다. 근로자 여러분, 내가 일하는 곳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 먼저 알고 작업하는 것이 나를 지키고 나아가 동료를 지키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리치 스태커의 안전운전을 위한 사항들을 되짚어보며 운전자, 작업자, 하역회사가 준수해야 하는 안전수칙에 대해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치스태커는 일 인 탑승을 원칙으로 하며 운전자는 본격적인 운행에 앞서 리치 스태커의 작업 능력을 먼저 파악하도록 합니다. 작업 능력 파악이 끝나면 작업 계획서를 파악하고 하역장치 등 작업 전 점검을 실시합니다. 신호수를 배치할 경우 운전자는 신호를 결정하고 따르며 작업 공간을 파악한 뒤 주변 배치 인원의 안전성을 살핍니다. 운전자는 후방 감지 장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며 엔진 시동 시에는 주위에 먼저 알리도록 합니다. 또한 컨테이너를 매달아 사각이 발생할 경우에는 반드시 하던 작업을 멈추며 단독으로 운전을 감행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운전 중에는 급브레이크는 피하고 선회 시에는 속도를 낮추어 주위를 확인합니다. 작업자는 화물적부도 등을 통해 상하차 계획을 파악하고 리치 스태커의 이동 및 작업 경로를 파악합니다.
자, 통제실 감도 리치 십오.
또한 작업자는 배치된 신호수의 신호를 준수하며 매달린 컨테이너 하부에 위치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일정 지점 작업이 있을 경우에는 운전자에게 알리고 운전자가 볼 수 있는 위치에서 작업하도록 합니다. 선의 반경 내에서 작업할 경우에는 신호수의 신호를 확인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 컨테이너를 혼동하여 작업할 위험이 있다고 판단될 때에는 코너 피팅에 안전조치를 취하고 매달린 스프레더 아래에 위치하지 않도록 사전에 점검하는 것 역시 작업자가 지켜야 할 안전규칙입니다. 하역회사는 작업 인원이 적정히 배치되었는지, 근로자들이 각자의 맡은 바 역할을 잘 파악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모든 파악이 끝나면 작업 계획서를 충분히 검토하고 지시를 내릴 수 있도록 하며 작업장의 공간이 적합한지를 파악한 후 운전자에게 통보하도록 합니다.
통제실 감도 리치 십오.
특히 우중 작업 시에는 컨테이너의 슬립 현상을 사전에 꼭 방지하도록 합니다. 지게차와 크레인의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는 유용한 하역 운반기계 리치스태커. 편리한 동시에 많은 재해가 발생하기도 하는 양날의 검과 같은 하역 운반기계입니다. 그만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장비이므로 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터미널 운영 시스템과 병행한 인프라 구축을 통해 각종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운전자 및 근로자는 제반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작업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아까와는 다른 마음으로 리치스태커 작업에 임해볼까요?